최근 그랑 팔레에서 열린 대회에서 한국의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하며 뜨거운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오상욱은 이번 대회에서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며 결승에서 상대를 압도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그의 승리는 한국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관중석에서는 환호성과 응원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관중석에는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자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한국 선수들의 경기를 지켜보며 열렬히 응원하며 스포츠의 중요성과 한국의 잠재력을 강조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은 오상욱의 금메달 획득을 축하하며 한국 스포츠의 발전을 위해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단순한 스포츠 이벤트를 넘어 한국의 자긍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선수들의 뛰어난 실력과 관중들의 열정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축제 분위기는 그랑 팔레를 가득 채웠습니다. 많은 팬들이 함께 모여 선수들의 경기를 응원하며 한국의 스포츠 문화가 더욱 발전하고 있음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